공매를 한번 잘 배워놓으시면 다른 어떤 투자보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공매하면은 많이들 어렵다고 생각하시죠? 네. 어, 온비드, 보통은 이제 공매하면은 온비드 공매인데요. 어, 온비드 공매는 뭐냐면, 어, 세금 체납에 의해서 아니면 압류에 의해서 진행되는 게 이제 온비드 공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법원 경매는 보통 법원에 가서 입찰을 보시잖아요. 그죠? 온비드 공매는 인터넷 사이트 온비드 공매를 통해서 입찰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대신 많은 정보가 없고 그냥 물건만 달랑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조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어, 저희 그 공매 완전 정복에서는 아마 그 공부 자체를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될 것입니다. 네. 일단은 그 온비드 공매에서는 이렇게 압류 자산이 있고, 그 다음에 수탁 자산이 있고, 그 다음에 국유 자산이 있고, 유입 자산이 있습니다. 이거는 공매, 그러니까 네 가지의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공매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으신데, 아, 그런 두려움은 전혀 가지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아, 그 대신 공매의 장점은 뭐가 있냐면은 경매에 대해서 경매보다 어렵기 때문에 경쟁률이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공매를 한번 잘 배워놓으시면 다른 어떤 투자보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